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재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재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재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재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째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순찰차에 있던 경찰 하나가 앞차 운전자의 흡연 모습을 보고 파트너에게 말합니다. 방금 보셨어요? 좀 이상합니다. 담배재를 차 안 바닥에 떨었어요. 그 말을 들은 파트너가 그게 뭐? 라는 표정을 짓자 비싼 고급차에다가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입니다. 누가 자기 차 바닥에 저렇게 재를 떨죠? 결국 저 사람은 저 차의 주인이 아니며 도난차일 수 있다. 조사 결과 그 짐작이 틀리지 않았고 작은 걸 놓치지 않는 통찰력 덕에 그 경찰은 큰 상을 받았다네요.